시참 컨텐츠. 내 게임 컨, 게임 참여 안 하고 디코에서만 훈수질 오지게 한다 이제.
참컨 실화냐?
뭐지 이거?
오케이.
미세한 볼륨 조절합시다.
릴리아 되게 많이 보이네. 릴리아, 르블랑, 빅토르. 야, 저긴 다 에이피인데 말파이트까지?
원래 에이피라고? 씨.
이지까지 에이피 가면 완벽.
이즈는
완벽.
<laughs>
에이디겠지.
아, 뭐 원딜이야 고정이니까 어쩔 수 없, 어쩔 수 없고.
이지가 대천사만 가면 완- 완벽해.
근데 이즈리얼 채도 마딜 있잖아. 더블유 마딜 있잖아.
아니 뭐 그런 거 가지고.
그러긴 한데.
그렇긴 하지. 근데 그렇다고 제가 에이디를 에이디를 가겠지, 에이피를 갈 것 같지.
분명 마나문해가 아니고 대천사에 가겠지?
그럼 딴 애도 평타 때리면 에이디잖아.
그렇지.
분명 대천사에 갈 거야.
맞아.
혹시 모르지 리치베인을 갈지. 그건 아닌 것 같고.
아, 분명 갈 거야.
리치베인 이즈리얼 있잖아.
그렇다고 이제 얘도 상 나머지 넷이 다 에이피인 걸 알기 때문에 굳이 에이피를 갈 것 같진 않아.
그 틀딱 시절에 파랑이 있었잖아.
그건 있었지.
틀딱 시절에는 연운을 두 개 갔지.
근데 근데 상당히 탱이 없다? 우린 탱이 많다.
말파 있잖아.
말파이트.
말파이트는
말파이트 유- 말파이트 저거 저게 탱일 것 같아?
근데, 근데 저 유성 들어가지고 저 불렁 같은데.
당연하지.
유성이 탱일 것 같아?
그럴 수도 있어.
아니야, 근데 초반 딜링을 좀 해보려고
직진 교통사고 말파이트일 것 같아.
평화를 선사했다.
불렁셀 쓴 걸 수도 있어.
너희들 날 도와주러 올 거야?
요새 요새 탱 말파 있냐? 근데 에, 많이 가냐?
정말 많이 보이지 않냐?
나는 말파하면 생각이 나는데.
요즘 굴렁쇠만 굴리는 말파는 초반에만 번쩍하고 그냥 도와보이던데 궁 쏘고 들어가면 자기가 죽어.
맞아. 노잼이라 안 가.
네, 뭐 물론 쟤는 어쩔 수 없이 탱을 가게 될 것 같긴 해 어느 정도.
<laughs>
그래도 일단 유성을 들린 이상은 딜에 본인 스타일 딜인 것 같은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인간 지옥과 악마 지옥이 따로 있다는 사실을 몰랐지.
누누 스킨 뭐냐?
해봐. 조조룬에도 탱룬이 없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서포 누구야? 서포 말파야? 극혐인데?
뭐야, 탑 말파 아니었어?
서포 말파 같은데? 서포 누가 와 그러면? 아, 아니다 아니다. 서포 빅토르야? 그건 또 이상하고.
예, 댄스 파티.
그러네.
이게 뭐야 대체?
탑 빅토르?
씨.
탑블랑일 수도 있어. 조심해.
뭐 탑블랑일 수도 있긴 한데, 아, 빅토르 서폿인가? 이해가 안 가는데? 그런 것도 있어?
악마들이 넘쳐나는 땅에 적어도 천사 하나는 있어야지.
사다 보면은 뭐 빅토리아 서포트 올 수도 있고 뭐 그렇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, 나 다음 판 애쉬 서포트 해야겠다. 로빈후드 애쉬 있으니까.
좋은 일이야.
애쉬 서포트는 진짜로 있긴 해.
예,
구 역할군이 서포터임.
댄스 파티.
암튼 그럼. 내가 제일 잘 줌.
이 현란한 스텝이 안 보이십니까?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. kiting 하는 건 애쉬만 할 수 있지.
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 심판을 피할 순 없지.
왜 듀트 오를 안 하시는 거죠?
뮤트 워리어? 아유, 채, 채팅 보는
예.
유토 어리면은 우리가 실수로 마이크, 어쩌다 마이크 끊겼을 때 채팅 못 치잖아.
재미로 하는 거죠.
그럴 땐 유배를 보내면 되지.
바로 유배.
이왕 온 김에
<laughs>
아, 유배 인정이지.
쌈 훔치고 가볼까?
나 진짜 빅토르 서포트인데
이런, 안녕하신가?
빅토르 의외로 까다로워.
설마 했는데 어, 그 일단 타릭인 나로서는 모든 에이피가 다 껄끄러워. 완전 에이피에 몰빵해야 되는데 아프네. 왜 이렇게 아프냐?
초, 초, 초,
또
거기다 유성이야.
초.
너무 짜증나.
짜락!
야, 라인 땡겨 먹어야 돼, 우리.
절대 안 땡기지.
라인 자존심이 있지.
맞아, 자존심이죠.
그래?
그걸 땡기겠다는 소리가 나와.
그럼 너 타곤산 없이 네 씨에스 다 먹을 거야.
기도에 의지하지 마요. 자아를 조종해야
이 트롤 선호.
<laughs> 용.
네가 내 목숨을 존중해주지 않겠다면 나도 네 미니언을 <laughs> 존중해줄 생각 없다.
답은, 답은 바위 대 나무야.
이것은 자연.
밥 진짜 땀 냄새 나는 그거 아니냐? 퉁퉁퉁 하는 그거 아니야? 어 뭐야? 이제 깝치냐?
접근하기 딱 좋은
비토이 깝치냐? 맞으려고.
그러니까 왜 깝치냐? 쟤는 쳐맞으려고 깝치네, 그지?
힐 빠졌고요. 빅토르도 점멸 빠졌지?
도르가 혼자 다 빠진 거지? 비슷해.
그지, 그지, 그지. 안 되거든, 어차피.
나, 나 만화, 만화 충분하고.
쟤들 왜 갑자기 애쉬 상대로 깝칠 그게 아니었어.
아, 이게 안 맞네.
초로록!
영광을 맡겨!
나 점, 나 정원 있는데, 아, 비전.
천국은 내 안에 살아.
귀찮. 야, 이제 새 정글 갱부를 각인데.
상대 정글이 릴리아였지. 이제 갑자기 멀리서 뭐 튀어나오고 맞고 죽는다. 조심해.
아, 너무 무서워요.
진짜 갱 올, 갱 올 수도 있을 것 같아.
<clears throat>
아니다, 일단 내가 포션 둘 다 빨아가지고 대충 캔 채워줬는데.
면죄라. 참 재미있는 단어야.
자, 세이프티하게 한번 해봅시다.
쟤네도 포션 없고, 너도 포션 없고, 나는 일단 힐은 있는데.
<laughs> 탑 진짜 땀 냄새 날 것 같은데 저기. <laughs> 퉁퉁퉁.
아, 말파이트가 뭘 갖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, 마오카이가 라인전을 이기고 있다?
덤벼.
마오카한테 라인전이 아니 전략적으로 라인을 당기는 것이.
씨발.
맞아, 전략적으로 땡기는 것이.
그런 확률이 더 높지.
봐봐, 체력 차이를 보라고. 전략 차이야.
상대가 르블랑.
저희 원딜 친구 라인에, 라인에 와드 좀 박아주는 좀 습관을 좀 들여주실
우리,
우리 야스오 친구의 체력이 약간 불안불안해 보이는데 괜찮겠지?
수 없을까요?
영겁의 분노다.
빅토르가 상당히 라인, 뭐, 뭐야, 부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.
나 간다.
오케이.
Come on.
나는 풀이 없어. 갑, 갑자기 못 들어가.
먹었다.
어, 네, 점이고요.
네, 바로 빼. 어, 됐다.
쟤들이 뭐냐?
이걸 스턴이?
천상의 의지다.
정말 맛있겠어요. 부럽다.
개꿀맛이.
이제 있었는데 맞았어.
<laughs>
역시 틀 과학이 발동하고 있어.
역시 미드, 영혼의 맞다.
어떡하냐 우리. 아니네. 러브샷이네.
아, 러브샷이야.
강림이다.
럽샷, 럽샷까지는 인정해줄 수 있어.
러브샷은 인정이지.
여긴
중요한 건 이제 씨에스지.
음,
인정 못해.
야스오가 지금까지 밀리다가 겨우 킬을 본 건가?
일곱 개 차이. 일곱, 일곱 개 차이라.
그런 걸 수도 있고.
뭐, 그 야쏘가 포토 플레이라도 한 건가?
아니, 존내 싸웠어.
많이 잡아넣은
그렇구나.
지금 그냥 싸운 거 아니야? 치고받고 싸운 거 같은데?
탑은 탑은 땀 냄새 오질 것 같은데 진짜.
얘 포기할 필요가 있.
삶의 시위가 구원을 향한 지름길이지.
대 에이피 타릭이라 쉽지 않은데.
르블랑 한 번 더 잡고 싶어.
야스오는 제 킬로가 안 보냐?
그니까. <laughs> 오!
응?
상남자 라인. 야, 뭐 샀냐 말파.
텔.
아니 그 뭘, 템 뭘 샀어?
못 봐줄게. 이거 산 거 같은데? 사파이어 주정?
천국의 문을 부순 건 인간이었어.
고소랑?
그럼에도 불구하고
에이피네.
에이피네.
그들은 구원받아야 할 존재들이지.
야, 나 성갈 말고 이쪽에다 제와도 박는다. 너 아래로 내려와.
머프 먹을 거임. 야미!
안 돼, 내, 내 머포. 나도 사거, 나도 사거리 긴 거 해야지.
아이씨. 대체 어떻게.
최선우 세나 사용 선언.
<laughs>
<laughs>
이
맞네.
세나?
개척지에서도 결국엔 선의가 승리하는 법이야.
어림도 없지. 왜냐면 난 세나가 없거든. 옛날에 세나면 그냥 세븐나이츠였는데.
세나 하자, 세나.
헤이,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그죠?
기절 이렇게 안 하냐?
뭘, 뭘 힘들어.
저 개 짧아, 진짜.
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지.
생각보다 짧더라.
스턴?
어.
맞지?
성골이 한 진 더블급을 들려줘야.
네, 알. 그러면 좀 매우
디더블유? 상당히 긴데.
<laughs> 진 더블 정도 해줘야 가능이.
쓸만함.
어? 이걸 둘 다 맞는다고?
끝까지 넘어갔다. 그냥 원딜 비전 빠진 빼자.
천국이 널 보살피리라.
어떻게 했냐?
그 정도면 됐어. 그냥 무난했어.
매우 안정적으로 플레이했습니다.
야, 이거 방송을 실시간 약 십 초 정도 늘려가지고
바로 공을 써야지, 야수, 야발놈아.
이건 어차피
여기 있어.
너희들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없어.
더블유 올려도 소용없을 것 같고.
아,
매우 슬퍼.
선 스턴 올려서 밀어버리자.
확실히 그렇지.
그냥 바텀 믿고 용침.
delay가 존재.
총잡이들의 시대에 강림한 기계 천사라.
오케이.
근데 릴리아가 갱 많이 다니냐? 잘 모르겠다.
갱을 잘 못 다, 갱이 좀 약한 것 같아.
아, 못했냐?
그러니까 얘, 얘, 얘 뭐지?
오케이.
그거 있자
릴리아
야, 뭐 온다,
없냐?
바텀 온다.
뭐 온다.
미안. 곧 천사들이 널 인도할 거야.
아, 왜 살았지?
나이스 제어다.
릴리아 돌진기가 하나도 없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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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그쪽 올라간다.
어, 없어, 없어.
용, 그거,
나보다 빠른
살려줘.
돌진기는 없어.
기계든.
뭐야?
먹어, 그냥.
뭐야.
어떻게 됐어?
뭐지?
야, 야, 릴리아 시야 뭐냐?
<laughs>
신기한데?
아, 이거 알면서 알- 알면서 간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까
그러니까, 그냥 못 먹었,
그럴 수도 있지, 우리가 밑에서 올라오지.
그러기엔 한 번 더 지나서 갔어, 아까.
모르겠네.
그러니까 강타가 없는데 막 싸우면 질 것 같아 진 거 아니야? 뺀가?
인간의 손으로 빚어 인간
그럴 수도 있고.
그럴 수도 있고, 여러,
자신의 마법으로 구원하는 존재라.
일단 내가 또 올라가지고 있었으니까.
여러 가능성이 있지?
그래 만약에 저기 진짜 시야 때문에 그런 거라면
진실은 더 넘어서.
그,
저 진짜 시야 때문에 그런 거라면 좀 그런데.
그걸 맞네.
<laughs> 사슴이잖아? 사슴 원래 시야가 좁대?
그런가?
야, 초식동물이 시야가 좁으면 어떡하라고.
그니까.
괜찮아.
야, 보통 육식동물이 시야가 좁지.
그래서
시야가 좁고 정확하지, 육식동물이.
그러니까 <laughs> 초식동물 왜 저래?
근데 쟨 사, 사슴치고 인간이잖아. 어쩔 수가 없어.
그러면은 각 생물의 단점만 따온 거야? 어, 그러네. 손도 없고.
맞아. 쟨 단점밖에 없어 지금.
이런.
천국은 텅 비었고 천사들도 모조리 죽었어.
아, 어,
이제 나의 임무는 서부를 청소하는 것뿐이지.
시야가 좁고 정확하지도 않아. 세상.
어딜 들어와, 어딜 들어와. 아, 나 풀 괜히 뺐다.
나 힐 있는데.
야, 궁인데 들어갈래, 그냥?
에반 거 같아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오케이. 아, 풀 괜히 빠졌다.
자원의 과학력을 무시하지 말라고 친구.
이 유압식 기계화는 현대기술의 기적이지.
와우, 우리 풀을 뺐어요.
이제 풀 빠졌어?
아니, 빅토르.
빅토르.
아,
빅토르 스펠 더 빠졌어.
나한테 점멸도 뺐나? 역시 제육의 눈. 야, 우리 와드 없어졌다.
<laughs> 내가 내가 또 다른 눈이 돼가지고 엠딩도 해줄 것 같다니까 지금
아시죠?
태어날 땐 모두가 소녀였는데
우진이.
제, 제 삼의 눈.
왜 이 지경이 됐는지.
백 쓰는 중.
핵 쓰고 있네.
아마테라스.
<laughs> 핵 쓰고 있어 진짜.
리얼 인간 핵이네.
저리
혼자 천지만 쓰고 있다니까.
눈이 네 개 돼.
인형들! 이런.
눈이 네 개? 그거 좀 무섭다.
좋겠어. 가비야, 이리 와.
야, 근데 요즘 모랑은 딱히 뭐 특별한 게 있냐?
집을 안 보내줘.
오라?
내
뭐랑 딱히 뭐?
응.
설교를 들어라.
오랑, 오랑우탄이 뭐?
몰왕.
나 지금 뭐라? 근데
오랑?
요즘 들어서 잘 안 보이던데 많이 안 쓰냐 이걸?
어? 안, 안 보여? 요즘 많이
오랑 칼라이비 타릭이나 가는 팀이 됐습니다.
좋아. 근데 뭐랑 좋긴 해.
이런 가엾은
뭐 너프온 거 없지?
오랑은 베인 같은 애들이 가지고.
뭐 없어. 어. 그냥 그냥 뭐랑은 뭐랑이야.
내가 널 구원해.
똑같아.
오랑은 뭐 언제나 몰락한 왕이지.
옛날에 탑 할 때 모랑 많이 갔는데 요즘은 진짜 표포까지만 가고 끝나더라.
야, 이즈리얼 만화 없다.
그니까
야, 좀 땡겨서 정글 부를까? 이즈리얼 만화 없는데. 야, 저 대포 네가 먹어야겠다.
오.
안 돌아올 것 같다, 그 자리.
릴리아가 아직 미드에 있네.
신성의 빛이여, 소리 좀 뽑아볼까나?
우리 집을 가야 될 것 같아 친구.
그건 맞지. 나 신발까지 나왔어. 개꿀.
집을 가.
이거 집에 보내주면 여기 와도 없단 얘기.
신사분들,
와도 없고요.
와보시죠. 이건 반갑는데
Good guy.
천벌을 내려야 하니 이해 좀 해줘.
어떻게 잡았냐?
볼 수 없습니다.
아, 여기서도 S 마이너스 떴으면 좋겠다.
아이씨.
저번처럼.
아무튼 잡았다는 것만 기억하십시오.
말파 양피지 같네.
<laughs> 이거 루단 루난 올리는 거 아니야?
혹시 모렐로?
루덴.
루덴이겠지?
어, 루덴.
응. 봐봐, 사이피라니까.
화살 한 발로 이 서부를 평정해주지.
아, 아, 렌즈 안 샀다.
뭐야, 쟤네들. 아,
렌즈로 바꿔 써야 되는데. 괜찮아. 나와든 있어.
우진이의 핑화가 있지. 이제 저 와드는 빨간색이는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핑화라 부르고 있어.
맞아. 그건 다 고인물이란 소리야.
통제했어.
토르 뭐하냐 진짜. <laughs> 이제 아까부터 더블유 맞는 순간 아무것도 못하지 않냐.
모르겠어. 이제 던지네.
그니까.
더블유를 맞았으니 오래 가지 못할 거야.
이즈 오열하고 있어.
지금 지금 이제 걔 오열 중이야. 어어어어어.
두 칸 정도 뜯을 수 있을까? 한 칸만 뜯어야겠다. 미니언이 너무 없다고.
날 보니 반가워 죽겠지?
어째서 철거가 없는 겁니까?
맞아요, 형님. 왜 철거가 없는 겁니까?
철거?
기도하는 게 좋을걸.
난 상대 조합을 몰랐기 때문에 라인전에 별 자신이 없었어요.
어, 숨이 많이 아파. 미드가 위험한 것 같은데?
미드? 상대 미드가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.
맞춰.
아주
아, 젠장할.
뭔가 막 싸우고 있어요, 지금.
올라가 볼까? 야, 올라가 볼래? 이씨?
그,
야, 내가 렌즈만 있었어도 이쪽 확인하는데.
어?
와드.
저거 빅터를 한번 먹어볼까? 아, 숨어있지.
빅토르. 에이, 빅토리. 안 돼.
아이고. 그럴 때는 타워 쪽
그게 맞아서 못 맞췄어.
악마들이 넘지
벽으로 돌아갈 테니까 그것까지 예상해서 뼈를 맞춰야지.
참사하는
그냥 여기 부시에 숨었으면 잡았어.
어차피 벽에 박혀서 불가능했어.
텀 썩, 썩이 뭐야?
뿅.
테리다.
그만.
말파다. 말파. 아니네.
불량인데요.
옷은 르블랑이었고요.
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은 피할 순 없지.
그거나 이거나 위험한 건 마찬가지라서 말이야.
저리가.
아, 렌즈 바꿨어야 되는데.
이즈 뭐야?
깜빡해가지고 렌즈만 있었어도 이런 일 없고.
너무 아파.
Slowly.
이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.
우지야, 힐을 좀 써야 할 것 같아.
진짜 개 못하네.
절대 안 쓰지. 아낄 수 있는데 최대한 아끼.
예스 오 엔처 원챔 니값 하냐?
니값 한다. 저거면 니값이지. 음, 달달싼 모란과 신발.
기도에 의지하지 마. 정확한 조준만이 살 길이야.
야, 두누.
응?
이쪽 경계.
싫어.
르블랑, 르블랑이야. 야, 채채 발개 먹는다.
싫대.
싫대.
서포터 아이 말은 듣지 않겠다.
서포 도구 따위의 말은 듣지 않겠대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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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오호.
사람이 몇 명이.
야, 야수 온다는데? 에반데?
야, 가도 돼, 용.
마오카이는 여전히
근데 쓸데없는 싸움인 것 같은데.
여기 레이치 있어.
마오카이는 우직히 top을 가고 있어.
인간은 많은 것들을 파괴했어. 이젠 하늘이 나설 차례야.
마오카이는 적에도 도움이지.
내
맞아. 그냥 거의 싸우는데. 아, 아직까진 덜 큰 것 같아.
라인 밀어.
근데 사실 식물이랑 돌이랑 싸우면 식물이 이기잖아.
그치? 나무가 이기지.
아, 나무가 이기니까. 저쪽은 물이 마오카이가 이길 거야.
우리 자연물 주제에.
속죄하기 딱 좋은
아, 빅터도 웃음벨이네.
미드의 방냐? 빅토르 또 죽었냐?
아.
릴리아 bottom이야.
어.
뭐야, 저 어떻게 맞아? 아, 맞았구나.
아니야, 아니야, 너무 들어가지 마.
릴리아 어디 있을까?
머포를 먹고 싶었던 네 마음은 이해했는데 그런 머포 나에게 주지 않으면.
저기 있군.
어, 그건 확실히 그렇긴 한데 너가 못 갈 것 같은 느낌이었어.
릴리아 뭐야, 저 피로 벨제?
베르째 저 피로?
오호, 오호, 재밌는 친구네.
아, 잠깐만. 저, 저 피로 베르째?
됐어.
이테이즈. 뭐냐?
뭐야 저거.
공막 죽었어. 어,
살려줘. 하나만 먹게 해주라. 안 돼.
인가?
이리 와. 촉. 빨리 달려가. 롤리.
자,
안 되고요.
아, 렉 걸려. 씨발.
아, 저 못하냐?
오.
나이스.
이렇게 도와주지.
못해.
그, 저희가 들어가야 돼.
내가 너 이제 큐도 맞아줬는데 그러기야? 너무한 거 아니야?
피가 이백이 안 됐어요, 아까.
저는 그럼 오십도 안 됐어요.
너는 들어갈 때 피 오백 있었어.
아, 내가 네 이즈큐도 맞아줬는데 스턴 하나 못 넣어줘. 너무 털었다.
저 스턴 근데 쿨.
아이템 일 번을 마우스 일 클릭을 쓰고 있는데 너무 못하네.
쿨. 야, 내가 아까 전면 스턴 해가지고 빅토르 맞춘 거 막 봤냐 못 봤냐. 나한테 스턴 있었을 것 같음.
섭섭해.
섭섭해.
섭섭. 아, 나 뭐야 이거. 왜 렌즈를 샀지?
누누는 신나요. 킬을 많이 먹었거든요.
난 아직, 난 아직 배고프다.
아, Feed me more.
바텀 포탑을 야스오한테 뺏겼기 때문이지.
그 말은 나에게 뺏겼고요.
왜 미드 안 가냐? 왜 미드 안 가고 왜 top을 가고 있어요?
이거, 이거 뽀가 먹으려고요.
거의 야스오 양동작전 당하냐? 아, 아니네.
아, 이렇게 운영하는 겁니다.
빅토르 먹네. 그냥 빅토르를 먹는 거였네.
천국은 내
나도 한 입만 안 돼.
Hey, go, 메오카이.
돌은 불타 죽었다.
야, 들어가.
사실 원딜이 top에 와가지고 top에 씨에스를 건드는 것은 합신병자의 심기를 심히 건드는 일이야. 조심해야 돼, 절대.
Oh yeah.
그렇구만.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
Oh yeah. Oh yeah. 저거 잡을 수 있는데. 저거 잡을 수 있는데.
아니, 아니, 일단 야스오 피워. 아, 르블랑 쪽.
어.
전령의 르블.
저걸 왜 안 따라가?
저걸 누가 따라와. 저.
야쏘 말이야.
여긴 정말
아, 반대쪽, 우리 반대쪽 반인 줄 알았어, 르블랑이. 위로 안 올라오고.
랄랄라 랄랄라.
빠른 회시
어,
르블랑
구원의 지름길이지.
눈이 감길려 그래.
저거 뭐지 스킬 맞고 나서 궁을 맞아 잠드는 거였니?
궁극기.
안 돼. 날 쫓아오다니.
저거 졸음 뜬 중간에서도 수은을 풀 수 있지.
망령되고
어, 그렇지?
뭘.
아, 아.
아,
야, 너무
잡냐?
무적!
센데, 저건.
어, 아니.
어, 아. 야, 릴리아 수면차 맞았다. 너무 아프다. 따냐?
야, 한 대만. 아!
잡냐?
안 돼. 나였어. 어, 땄다.
잡고 죽었냐?
이제, 이제를 땄구나.
아, 나 더 섭섭해. 날, 날 죽게 만들었어.
어우, 얘 또,
야, 마오카이 필 차는 거 뭐야?
섭섭해. 마오카이 레전드라니까?
역시 탱커가
죽었다.
아,
근본, 안 돼.
저걸 왜 또 들어갔지?
저 Q쿨 거의 다 돌았었나 보다.
그니까. 딱 Q 빡 했으려 했는데.
Q만 맞췄으면 따니까.
깝시.
역시 뇌절의 향연. 이 맛에 롤 하지.
이 맛에 롤하지.
그건 맞지. 이 맛에 롤하지. 아, 나 이, 나 이 대신 나인데 S 마이너스 먹을 수 있을까?
아니, 빨리 시야와
어림도 없는데.
이 개척지에서도 결국엔 선의가 승리하는 법이야.
여러 가지 점수를 빨리 더해.
시야는 이십삼 점이야, 지금.
선생님 아직 이코 안 나오셨잖아요.
더 올려야 돼.
그럼 그래.
왜요?
왜 레드를 드세요?
곧 이코 나온대.
제 맘이요.
곧 나온대.
레드버브 나왔어.
잠깐, 야쏘.
뭐야, 얼마야 이거? 사십 원?
하늘은 언제나 날 보고
아,
아, 내가 서포트 감수성이 없었다. 미안하다.
너 팬.
자, 먹어야지. 아, 이렇게.
신고할 거임. 넌 경찰에 신고해주겠어.
경찰도 신고 내용 보고 악질의 원띠라고 잡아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원딜이 잘못했네.
악질이라 하면서 보일걸?
손잡이들의 시대에
아, 조심해야 돼. 야, 경찰이 서폰이 될지도 몰라. 조심해.
안 돼.
팔은 안쪽으로 굽는다고.
드디어 뭐,
그, 그 경찰이 서포트 유저 확실히 그럴 수 조심해야겠구만.
용타임, 용 이 초 전, 일 초 전. 받아용.
하지만 누나는 없고요.
너 강타 없냐?
상대가 없어서 그냥 쳐도 돼.
나보다 빠른
얼른 용 try 해.
애들 온다.
그래, 이거 말파이트,
이거,
에이, 추라이, 추라이. 나 궁 있어.
근데 이거,
말파이트, 말파이트 궁 있어요.
애쉬는 궁이 있어도 개무서울 수밖에 없어.
나
죽어! 너도 죽어!
아니, 그러니까 솔직히 말파가 그냥 자기 혼자 좀 한다니까? 원코 만나는 대로.
그니까 혼자 빡 들어가네.
저, 저러면 이제 게임이 좀 터지는 거지. 근데 르블랑 뭐냐.
난 르블랑이 너무 싫어. 아파 죽겠네 진짜로.
예.
진짜 누누랑, 누누랑 마오카이가 진짜 더블이면서 쿵쿵쿵 때리니까 다 죽는데?
그 틈에 우리 야스오 백도하는 거 실화냐?
그것은 딴내 나는 향연.
진짜 탱커 하는 묘미가 그거라니까. 딜러들 자기 때려도 피는 안 나는데 탱커가 딜러 때리니까 딜러 죽으려고 하는 거야.
레알. 레알 쿠크루.
딱 그 맛에 탱커 한다 이거.
쿠크루 삥뽕.
내, 내 생존을 우선 삼아서.
알파이트 아이 <laughs> 마오카이
<laughs> 마오카이 왜?
<laughs> 계단 따는 거 봐.
안 죽냐? <laughs>
안 죽어. 마오카이, 그리고 내가 약간 정확하게 규제라면 마오카이는 약간 마술 규제 그런 게 있어.
야, 마오카이 템 좀 봐봐. 워낙 이십 분에 몇, 몇 코야. 요즘 마오카이 그 티어가 높다던데 그런가 보네 진짜.
어,
마오카 옛날에도 일 티어였잖아.
마오카이는 인정이지.
저거 살리러 가야 되는데 우리 왜 다.
오늘 풀 뭐냐? 잡을 수 있을까 생각한 거야 저걸? 반피 마오카이를 잡을 수 있을까 생각한 거야?
어, 절대 못 잡지.
쟤네들 뭐냐? <laughs> 역, 역으로 다니는데?
아니 뭐야? 뭐한 놈들이야?
에이,
아, 이걸 못 잡네.
릴리아 끔살.
궁.
아, 못 잡았냐?
없어요.
지켜, 지켜, 지켜. 억제, 억제까지 민다. 억제까지 밀면 되겠다.
아, 이거 죽었다. 우리 킹가카이 죽었어. 도망가.
아, 뚫려버렸냐?
억제까지 민다.
밀어 밀어.
이제 말파가 자기는 원딜을 원숭 원숭이라는 걸 알 테니까 깎이지 않겠지?
아!
와, 이거 스턴을 절묘하게 피한다고. 너무 아깝다.
Hey guy, come here.
이 틈에 재운다고?
어, 한 번 더 박아. 네 번 박아.
한 번 더 박아? 이걸? 이걸 피 백칠십칠?
네 번 박아.
오케이, 한 번 더 박는다.
너무 달아.
아, 박았냐? 저걸 박았다고? 저 백칠십칠을 박았다고?
너무 달아.
자, 좀 아프긴 한데.
지금 나 지금 암살하려는 거지 저거. 너무 무서운데.
그렇지 않을까?
나도 무적.
요즘 야스오 온챔이라는 사람이 우리랑 같은 맞지?
아, 안 돼.
잡힌 거지?
이제 잡을 수 있었는데.
<laughs>
이 대 차이래. 어, 저 라인이 다 흥했어. 이 정도면.
아, 근데 요즘 들어서.